이 활동은 촉각의 변별 능력이 잘 발달해야 가능한 활동입니다. 촉각 변별 능력은 소근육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통백과 티비.
안녕하세요. 감통백과TV 강쌤입니다. 오늘은 쉽게 따라하는 감각통합 시간으로 내돈내산 작업치료사가 추천하는 장난감 첫 번째 시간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의 발달에 도움이 되는 장난감이 무엇인지 물어보시는데요. 감통백과티비가 직접 구입한 소근육, 대근육, 시지각 발달에 도움이 되는 장난감을 소개해드리고 장난감을 이용한 다양한 놀이 팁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통백과티비에서는 발달을 위한 다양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감통백과 티비.
첫 번째 장난감은 달걀 모양 맞추기입니다. 마트에서 파는 달걀 모양과 흡사해서 저도 참 재밌어 했던 장난감이었습니다. 추천 연령은 만 삼 세 이상입니다. 이 장난감은 달걀 모양 퍼즐을 빼고 끼우는 과정에서 소근육 발달과 협응력, 색깔과 도형을 인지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모양에 맞게 돌리며 맞추는 과정에서 조작 능력과 협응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것이죠. 맞추고 끼우는 놀이뿐만 아니라 클레이나 치료용 퍼티 위에 도장처럼 찍어서 소근육 활동도 해볼 수 있으며 메모리 게임처럼 활용해서 난이도를 높여 인지 발달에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장난감은 실깨기 pegboard입니다. 이 장난감은 다양한 카드의 그림을 따라 페그를 꽂고 실을 연결해보는 놀이입니다. 추천 연령은 만 삼 세 이상입니다. 이렇게 페그를 꽂고 실을 깨기 하며 조작 능력과 협응 능력을 기를 수 있으며 제시카드에 맞게 페그를 꽂고 실깨기를 하면서 시지각 능력과 규칙, 순서에 대한 개념을 배울 수 있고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제시카드를 보면서 하기 어려운 아이는 페그 꽂기를 먼저 시도해 보셔도 좋습니다. 손가락 힘을 기르는 활동과 병행하고 싶다면 클레이나 치료용 퍼티에 페그를 꽂아두어 아이가 페그를 뽑아서 꽂을 수 있게 가이드해 주시면 됩니다.
감통백과 TV.
세 번째 장난감은 촉감놀이 타일입니다. 다양한 모양의 색깔과 질감을 가진 타일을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눈으로 보지 않고 손으로 만져서 타일의 모양과 질감을 구별하는 장난감입니다. 추천 연령은 만 삼 세 이상입니다. 이 활동은 촉각의 변별 능력이 잘 발달해야 가능한 활동입니다. 촉각 변별 능력은 소근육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난이도를 조절해줄 때는 한꺼번에 많은 양의 타일을 주머니에 넣지 않고 두, 세 개로 시작해서 점차 타일의 양을 늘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이 활동을 하기 전에 아이가 타일들을 충분히 만져보면서 느낌을 공유하며 질감에 대한 어휘를 풍부하게 제공해 주시면 아이의 언어 발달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수학은 추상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아이가 직접 만져보고 느끼면서 학습을 하게 되면 수학에 대한 개념을 익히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이나 도형의 모양대로 분류해보게 된다면 인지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장난감은 자석을 이용한 장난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초콜릿 에듀볼 옮기기 게임은 자석펜으로 초코볼을 옮겨서 그림을 완성해보는 활동입니다. 추천 연령은 만 삼 세 이상입니다. 보드에 그림 카드를 넣고 자석펜을 이용해서 초코볼을 하나씩 옮겨서 그림을 완성하면 됩니다. 펜을 떼면 초코볼도 떨어질 수 있으니 집중력과 조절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제시카드 활동 외에도 색을 분류하는 활동이나 자유롭게 옮겨서 칸을 채우는 활동을 하면서 난이도를 조절해주면 됩니다. 구슬 자석 드로잉은 그림을 그리거나 쓰기를 거부하는 아이들에게 놀이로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추천 연령은 만 삼 세 이상입니다. 제시카드를 보면서 위치에 맞게 그림을 그리면서 시지각 능력과 소근육 능력을 기를 수 있으며 자유롭게 그림을 그리면서 펜을 쥐고 그리고 쓰는 작업에 긍정적인 경험을 줄 수 있습니다.
감통백과TV.
자석미로는 어린아이들도 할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이 장난감은 시각과 소근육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추천 연령은 만 이 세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러닝 리소스 슈퍼 자석은 색깔 칩과 자석바를 이용해서 수세기 및 붙이고 떼는 활동으로 소근육과 협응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추천 연령은 만 오 세 이상입니다. 시각 집중력을 기르기 위한 활동 팁을 소개해드리자면 투명 컵에 색깔 칩을 넣고 자석으로 겉면을 훑어서 칩을 밖으로 꺼내는 활동도 추천합니다.
이 밖에도 물에 색깔칩을 넣어서 얼려서 촉각놀이와 자성의 성질을 배우는 과학놀이와 함께하면 더욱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오늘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내용이 많은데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장난감을 이용해서 아이의 발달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